선수들
출발했습니다.
선수들 출발 전에 스타트 뒤, 스타트 대 위에 올라와서 수경 만지면 안 되죠.
그렇죠.
미리 쓰고 올라가야 됩니다.
맞습니다.
준비가 급하면은 뒤집어지거나 물이 들어가거나 어려운 상황이 생기기 때문에 미리미리 준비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말씀드린 가운데 사레인의 최지혜 선수 맞죠? 가장 먼저 네, 출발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최지혜 선수.
최지혜 선수 일 위로 경기를 마무리하고요. 삼십오 초 삼육으로. 자, 이 위로는 김주영과 배하정 선수가 삼 위로 경기를 들어갔습니다. 마지막 선수까지 다 들어왔고요. 다음으로는 육 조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조 경기입니다.
아, 마지막인가요?
예. 삼십 세에서 삼십구 세 마지막 조.
확실히 학생부 경기보다 이 진행 속도가 굉장히 빠릅니다.
빠르죠.
네.